안녕하세요. 한국영상자료원이 준비한 코파톡톡의 진행자 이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김신철 슈퍼바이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눌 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질문 드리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우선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웨스트월드에서 그 VFX 슈퍼바이저를 맡고 있는 김신철이라고 합니다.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비주얼 이펙트가 VFX의 용어더라고요. 이게 CG는 컴퓨터 그래픽 하면 딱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VFX는 좀 넓은 개념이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비주얼 이펙트라는 말 자체에 그 SFX, special effect까지 이제 합쳐져서 그 특수효과까지 합쳐진 어떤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비주얼 이펙트라는 말은 말 그대로 보여지는 모든 것들에 대한 효과에 관련된 거고요. 그것이 이제 영화 촬영을 하면서 같이 뭐 물, 불, 바람, 비 같은 것들을 특수효과, 현장에서 특수효과로 다 뿌려지는 것에 모자란 부분을 저희가 더 채우거나 혹은 뿌릴 수 없는 부분을 저희가 뿌리거나 하는 부분들을 이제 전반적으로 다 아우르면서 그것을 이제 컴퓨터를 활용해서 할 거냐 아니면 현장에서 그걸 직접 뿌릴 거냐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도 사실 비주얼에 관련된 어떤 효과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통칭해서 VFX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슈퍼바이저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이제 영화를 좋아하는 한 명의 한 청년이었는데요. 이제 예전에 짧게 이제 영화진흥위원회에서 일을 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 2008년 즈음에 아이언맨, 2009년에 아바타로 나오고 한국에서도 이제 VFX가 많이 들어간 해운대라는 영화도 개봉을 하고 그런 것도 이제 1,000만 넘으면서 성공하는 것들을 보면서 영진위에 있으니까 그런 어떤 자료들을 볼 수 있잖아요. 아, 투자가 이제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이게 미래다. 아, 그렇구나 해서 바로 이제 CG 관련된 일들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짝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니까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에 이 산업의 어떤 성장 속도가 조금 달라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이 현장 로케이션이 많이 어려워지면서 VFX 산업이 좀 더 많이 부흥할 수 있었지 않았나 생각하는데요. 제가 공부한 게 맞나요?
아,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제 굉장히 큰 변곡점이 됐었던 거는 사실인데 그때 이제 제가 했었던 작품에서도 모든 로케이션의 모든 촬영이 다 취소됐어. 그래서 모두 다 그냥 세트에서 일단 찍어야 돼. 왜냐면 배우들도 그 기간 내에 촬영 기간 내에 맞춰야 되는 거고, 스태프들도 그리고 모든 어떤 예산이나 편성이나 방송은 당장 내년 뭐 언제 나가야 되는데 촬영은 당장 해야 되는데 모든 촬영은 다 취소됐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반대로 그렇게 코로나로 격리가 되다 보니까 OTT 를 포함한 어떤 뭐 K 컨텐츠들이 이제 급부상을 하게 되는 건 또 아이러니죠. 그러니까 무언가는 계속 만들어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CG, VFX를 많이 활용하게 되고, 그때 이제 좀 전반적으로 어떤 VFX 쪽의 예산이 많이 늘어나면서 뭐 좀 좋았던 것도 있지만 반대로 너무 힘든 작업들을 하게 되면서 사실 그런 부분들이 저희한테는 이제 양날의 검 같았던 시절이긴 했었습니다.
앞서서 VFX 기술이 영화에 어떻게 쓰이는지, 뭐 아까 물, 불, 비 뭐 등등 자연 현상이나 뭐 기타 많은 비주얼적인 부분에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 기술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제작 방식이 사전 작업이 있고 촬영이 있고 후반 작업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 기술은 대체로 어느 과정에서 쓰이게 되는지요?
굉장히 중요한 핵심을 뚫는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 이 말씀하신 부분 자체가 이제 좀 VFX라는 이름으로 확장되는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예전 같으면 촬영해온 어떤 결과물에 저희가 거기에다가 컴퓨터를 이용해서 뭐 없는 것을 만들어 놓거나 잘못 찍은 거를 지우거나 하는 어떤 그런 일만이 단순히 이제 CG라고 했다면, 이제는 pre-production 단계부터 같이 참여를 해서 아, 이런 시퀀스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실제로 비를 뿌리지 말고 이거는 CG로 갈 테니까 대신 창문에 닿는 것만 특수효과에서 뿌려주세요. 나머지 뒤에는 저희가 넣겠습니다. 그러면 촬영할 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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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이점이 있고 예산적으로 어떤 어떤 어떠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라고 하는 것들을 pre 단계에서부터 같이 이야기하면서 이제 요즘에는 시나리오나 혹은 콘티 작업을 하면서부터 이제 같이 involve 돼서 같이 고민을 하고 같이 이제 그 샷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까지 또 이제 VFX 슈퍼바이저의 VFX의 어떤 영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촬영하는 이제 당시에서도 보면 요즘에 뭐 이제 VFX가 늘어나면서 촬영하는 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린 스크린 혹은 블루 스크린 앞에서 아무것도 없는 블루 스크린 앞에서 그냥 하나 이상한 파란색 칼 하나 들고 막 소리 지르면서 뭐 싸우고 막 이런 류들의 어떤 그 메이킹 필름 같은 것들 이제 보셨잖아요. 이제 그런 류 때 이제 같이 디렉팅을 해주는 거죠. 왼쪽 위를 보면 뭐 무슨 독수리 몇 마리가 있고 오른쪽에는 뭐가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해주세요. 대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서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현장에서 같이 디렉팅하는 것 또한 VFX에 이제 포함이 되고요. 그런 류로 촬영한 것들을 후반에 가져와서 이제 모두 촬영 다 끝나고 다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이제 그때부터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제 저희만의 이제 다시 후반 작업을 하는 시간, 이렇게까지 되죠. 그래서 어느 정도 큰 작품 경우에는 거의 한 1년 넘게 그 작품에 involve가 되기도 합니다.
VFX 산업에서 최근 주목받고 있는 어떤 기술이나 트렌드가 있을까요?
요즘에 사실 새로운 트렌드랑 기술의 가장 핫한 거는 뭐 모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AI인 거고요. 그 AI를 활용해서 이제 어떻게 그거를 VFX와 접목을 할 거냐라는 부분들이 이제 요즘에 가장 R&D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AI라고 하는 것은 이제 결국에는 AI에게 계속 머신 러닝을 시켜서 그게 이제 저희가 VFX적으로 좀 좋은 어떤 결과물을 얻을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아직은 확실히 좀 기술 개발 단계에 있고요. 어떤 특정한 어떤 샷들에 대해서는 사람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효율의 샷들을 처리할 수 있긴 하지만 아직 굉장히 좀 부분적인 영역에서만 활용을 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계속 기술 개발을 해서 그 AI와 좀 접목을 해서 저희 어떻게 하면 이제 K 컨텐츠에 이제 알맞는 어떤 그 아웃풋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이 AI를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이 요즘에 가장 이제 기술을 집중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VFX 산업이 지금 많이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게 성장하다 보면 데이터 양이 많아질 것 같아요. 양이 많아지면 당연히 관리와 보전 문제가 이제 부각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식으로 관리하고 계시고 활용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점점 이제 VFX 산업이 발전하고 그리고 이제 지원해야 하는 어떤 아웃풋, 결과물도 이제 소위 말하는 2K에서 4K, UHD 화질로 이제 점점 데이터들이 늘어나면서 그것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보존하느냐, 이제 그게 이제 저희에서도 굉장히 큰 화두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OpenUSD와 이제 OpenEXR의 이제 파이프라인을 이제 회사를 만들 때부터 좀 멀리 바라보고, 아, 이렇게 도입을 해서 어떻게 해도 나중에 이 데이터들을 계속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방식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그런 파이프라인으로 파일들을 관리하고 그렇게 유지보수를 하고 있고요. 동시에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는 효율적인 작업, 데이터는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무겁고 굉장히 헤비하다 보니까 많은 작업자들이 이제 그것을 파일이 경로가 어떻게 돼 있는지, 혹은 뭐 버전이 뭐 이제 이게 몇인지, 어떠한 아웃풋을 가지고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는지, footage가 뭐 지금까지 얼마나 들어왔는지, 이러한 류들의 이제 관리도 저희 in-house 관리 툴하고 이제 그 많은 인원들이 그것을 관리하는 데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한국영상자료원이 소스 데이터 에셋 플랫폼을 만들고 있거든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네네네. 들었습니다. 네.
네. 그 플랫폼이 구축이 되면 산업 관계자들에게 어떤 영향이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계시나요?
이 사업이 되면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긍정적인 어떤 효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는 어떤 전반적인 asset들의 질의 상향 평준화가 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전반적으로 어떤 규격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것들이 쌓이면 그거는 반드시 나중에 훌륭한 레거시가 될 수 있는, 이것들이 이제 어떻게 해서 이제 질적 상향 평준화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쓰였던 고래가 올라가게 됐어. 그러면 우리가 다 그걸 봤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는 이 정도 품질을 갖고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라는 걸 상업적으로 다 개런티가 된 어떤 어셋인 거고, 그러면 그거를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그리고 그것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열어보는 어떤 사용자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만들어서 이 정도 수준을 했더니 저렇게 나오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알게 되고, 자기네 쇼에 맞게끔 이제 한 80%는 이미 만들어져 있으니까 한 20%만 이제 새롭게 공정을 좀 추가해서 수정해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면 될 것이고, 그럼 그 과정에서 다른 업체나 이런 데서도 그 어셋을 사용을 하려면 그것의 그 어떤 공정에 같이 이제 발을 맞춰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한 업체, 두 업체 혹은 그 사용자들이 늘어나게 되면 그런 어떤 규격에 맞춰서 어셋들이 개발이 되는 거고, 그러면 조금 더 사용하는 사람들도 더 편해지고, 그게 이제 계속 선순환이 일어나면서 업계 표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얘기 드린 대로 마지막으로 이제 어떤 이게 훌륭한 어떤 문화유산이나 혹은 이제 그 보존 가치로서의 이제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 근래에 이제 광화문 광장을 한번 크게 수리를 한번 했죠. 근데 혹시나 추후에 그 광화문 이전 광화문 광장을 뭔가 영화에 출연시키고 싶거나 그걸 보고 싶어, 어떻는지 알고 싶어 라고 하면, 사실 그것들을 어셋으로 만약에 만들어 놓고 그것을 잘 보존해 놨다면 20년 뒤에 그 2020년도에 광화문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영화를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따로 보존을 하지 않았다면 그거를 재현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이 들어가거나 혹은 애초에 이야기 자체를 시작을 못할 수도 있겠죠. 뭐 그거 외에도 저희가 문화적으로나 아니면은 가치적으로 평가도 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어떤 유적들이나 현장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셋으로 남아있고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라이브러리화 되어 있으면 그게 이제 나중에 K 콘텐츠가 발달하면 할수록 굉장히 훌륭한 디지털 박물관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향후 VFX 사업에 관련해서 영상자료원의 다른 역할을 기대하시는 게 혹시 있을까요?
일단 이렇게 좀 라이브러리화하고 그것이 이제 뭐 상업적으로 쓰일 수 있을 정도로 라이브러리를 많이 쌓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아까 얘기 드린 대로 그렇게 쌓인 라이브러리들은 이제 잘 보존만 된다면 이제 추후에도 그 가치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제 가치를 갖게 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계속 이 선순환이 될 수 있도록 어떤 회사들을 좀 독려하고 효율적인 어떤 예산 운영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런 어떤 사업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언제나 그냥 그곳에 계속 있어주는 것이 이제 사실 가장 큰 역할이 될 것 같고, 공기업이 저희에게 지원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어떤 사기업 입장에서는 아, 우리도 이렇게 이렇게 좀 잘 만들고 해서 이런 것들을 좀 잘 한번 남겨보자, 한번 해보자라는 어떤 큰 동기부여가 사실 될 수 있겠죠.
오늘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앞으로 VFX 산업이 굉장히 발전할 거라는 기대가 큽니다. 네, 이 직업을 선망하는 많은 분들이 또 생겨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떤 미디어나 영화나 이런 것들을 이제 좋아하신다면 그것을 이제 자기가 꿈꾸던 것들을 실제로 만들어 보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이제 직접 보고 싶어 하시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꿈꾸고 자기가 영화나 미디어를 좋아한다라고 하면 VFX는 앞으로도 전망이 밝기 때문에 되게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는 이제 특히나 되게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꿈을 이뤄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인터뷰 하신 소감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예. 오늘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인터뷰였는데 사실 하고 싶은 얘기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드릴 수 있는 얘기도 되게 많았는데 확실히 이제 VFX 쪽에서 이제 계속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책임감도 이제 점점 늘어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K 컨텐츠가 이제 해외 촬영이나 이런 데 나가다 보면 굉장히 이제 사람들이 많이 좋아들 하세요. 그런 것들 보면 아, 되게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또 앞으로 아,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좀 장기적으로 좀 바라보게 되는 것들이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쨌든 이 한국영상자료원에서 진행하는 이 컨텐츠 보존 사업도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굉장히 멀리 내다볼 수 있는 어떤 중요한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들도 이제 더 현장에서 더 열심히 노력하면서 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 기회에 또 나와 주실 거죠? <laughs> 네, 좋은 기회로 또 한번 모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